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관으로 천국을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천국은 어떻게? 21절 다시 보십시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는 것이 천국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뭔가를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다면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은 천국행 공짜 티켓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가 예수 믿으니까 난 천국 갈 거야. 내가 또 죄를 져도 또 용서해 주실 거고 천국 가는 거는 나는 이미 천국 기차에 탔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한국 교회에 만연된 잘못된 사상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 맞습니다. 우리 행위로 가는 거 아닙니다. 저는 행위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믿음 고백을 한번 하는 것이 믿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믿음이란 믿음의 행위로서 증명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믿음의 행위를 포함한다는 것입니다.